모두 일어서십시오. 예, 모두 일어나십시오.
이제까지 알려지지 않은 것을 그들이 보고 들어보지 못한 것을 깨닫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끝내 부끄리지 않으리다. 제 영혼을 당신의 손에 맡기오니.
모든 원수의 조롱거리, 이웃들의 놀림감, 아는 이들에게는 놀램이 되었고 거리에서 저를 보는 이들은 피해 가나이다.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을 굳게 지켜 나아갑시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할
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도 그를 들어 높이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도다.
그래서 유다는 군대와 함께 수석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보낸 성전 경비병들을 데리고 거리로 갔다. 예수님께서 다시 물으셨다.
누구를 찾느냐?
성전 경비병들이 대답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여.
베드로는 대문 밖에서 예수는데 대사제와 아는 사이인 두 다른 제자가 나와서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대답하는 내가 잘못 이야기하였다면 그 잘못의 증거를 대보하라. 그러나 내가 옳게 이야기하였다면 왜 나를 치느냐?
가운데 하나가 아니요.
하고 나서는 베드로는 부인하였다.
나는 아니요.
대사제의 종 가운데 하나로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다면 내 신하들이 싸워 내가 유다인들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하지 않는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다시 외쳤다. 빌라도가 다시 나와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몸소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터라는 곳으로 나가셨다. 그곳은 히브리 말로 골고타라고 한다. 거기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다른 두 사람도 예수님을 가운데로 하여 이쪽 저쪽에 하나씩 못 박았다. 빌라도는 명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달고
금요일은 주님의 수난과 죽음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이날을 성대히 기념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으로 우리들이 구원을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모두의 구속과 구원을 위해 십자가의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이로써 당신의 사명을 완수하셨고 또 우리에 대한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사랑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수난과 십자가를 받아들이셨고 또 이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분을 현양하는 것입니다. 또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분을 높이 올려다봄으로써 우리는 그분을 우러러보며 찬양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반성하고 결심하는 날입니다. 하는 정화와 쇄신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자신의 목숨조차 꺼리지 않고 내어놓으시는 헌신적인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이웃들 안에서 자신을 내어놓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되어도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펴져 있는 교회에 평화의 일치를 주시고 길이 보존하시어 우리가 평온하게 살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도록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펴져 있는 교회가 한결같은 신앙으로 주님의 이름을 끝까지 증언하게 하소서.
무릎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성령을 통하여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고 다스리시오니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스도의 모든 지체를 주님의 은총으로 지켜주시어 주님을 충실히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영원하신 하나님, 사람이 주님을 찾아 만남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누리게 하셨으니 하나님을 안 믿는 이들이 신자들의 착한 행실을 보여 삼아.
성당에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표시해야 하겠습니다.
보라 십자나무 여기 세상 구원이 달렸네.
그리하십니다.
보라 십자나무 여기 세상 구원이 달렸네.
예루살렘 성지 복구를 위한 헌금을 하십니다.
엄마, 너는 어찌 구세주께 십자가 나려 했는지요.
신케 하여 용서하여 불멸의 거룩하신
모두 일어서십시오. 성체를 모셔오는 동안 절로 예를 표하시기 바랍니다. 한 말씀만 하소서. 성가 170번을 노래하시겠습니다.
나도 연습 좀 하고 이러고 하니까 40분 전까지 오십시오. 8시 40분. 시간 맞춰 다 오면 전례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우리 내일은 뒤에서 입장해야 되고 그래서 조금 일찍, 다른 분은 그렇더라도 일요일 오늘 오신 분은 조금만 더 일찍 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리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죽음과 부활로 저희를 구원하셨으니 주님께서 자비로 구원하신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 신비에 참여함으로써 언제나 열심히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오늘.